보이스피싱 피해자분들 중에
음.
네.
환급이 가능한 돈이 있다면 그건 돌려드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예.
저 그 부분 굉장히 궁금했어요.
예,
원칙은 이제 민사상, 뭐 형사상 불법행위가 있으면 민사소송으로 되돌려 받아내야 되는데, 소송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예, 예, 맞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저희가 금융사기 이용 계좌라고 하는 그 계좌를 정지를 시켜서 그걸 이제 채권 소멸 절차라고 하는데요.
네. 그렇죠. 네.
이제 그, 그 명의인의 채권으로 지금 되어 있는 것을 소멸시켜서 저희가 다시 이제 피해자한테 돌려주는 업무를 이제 하는데 백 퍼센트는 다 아니지만 어쨌든 남아있는 그 잔액에 대해서 돌려주고 있습니다.
네. 예. 네.
현금을 인출해서 건넨 적이 있어요. 너무 안타깝게.
안타깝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피해금 환급이 좀 어려운가요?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 이제 감독원의 손을 벗어나 거래망에 이렇게 있어야 저희가 그 안에서는 이제 이렇게 핸들링을 해드리는데, 예, 그렇죠.
그렇죠. 계좌에 남아 있어야 되는 거죠.
이 계좌에서 이제 빠져나가 버리면 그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그냥 고스란히 우리 이제 수사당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인 보이스피싱 방법이 이제 현금 인출해서 갖다 달라 이런 게 많은데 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현금을 요구하면은 정말 백 퍼센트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이
그렇죠. 그렇죠. 백 퍼센트
백
포인트.
그냥 사기다 이렇게 보시면 아마 제가 거의
퍼센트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사기다!
맞을 겁니다.
네.
예.
사실 생각해봤어요. 제가 현금을 찾아오라고 한 적이 있나?
뭐 와이프 말고는 없죠.
<laughs> 우리가 부모님한테 이제 용돈을 드릴 때, 이럴 때는 이제 본인이 직접 찾아서 이렇게 드리는데, 그게 누가 시켜서 <laughs> 이제 자꾸 현금을 찾아와라 이렇게 하면 이제 바로 사기구나, 바로 사기구나.
네. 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통상적인 사기, 사기는 이제 당사자 간의 소송을 통해서 해결해야 되지만, 보이스피싱 피해자분들에 대해서는 소송 없이 신속한 피해 구제 절차를 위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전기통신 피해 환급법이라는 특별법이 제정이 됐고, 이 특별법에 따라서 보이스피싱 피해자분의 피해 구제 신청이 있으면 이 신청서를 근거로 사기용 계좌, 즉 범죄자의 통장에 돈이
네. 네. 네.
네.
남아있다면 그 채권을 소멸시켜서 돌려드리는 피해 환급 업무를 하고 있고, 피해자분께서 신속하게 지급정리하셨다면 설령 피해를 다 입으셨다 하더라도 피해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길은 있습니다.
음.
예.
신청서를 어떻게 작성하나요?
일단은 이제 급하신 대로 유선상으로 상대방 계좌에 대한 지급정지, 이체한 계좌, 이체된 계좌를 관리하는 금융회사에 서면으로 피해구제 신청서라는 정식의 서류가 있습니다.
음.
거기에 이제 인적사항, 이제 피해 금액, 상대방 계좌번호 등을 작성하셔가지고 이제 신청서를 금융회사, 해당 금융회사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근데 은행이 주말에 일 안 하잖아요.
일단은 지급정지만 되면 지급정지 신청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서류를 보완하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음. 음. 네.
예.
주말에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사기를 뭐 주말이나 금요일 늦은 시간에 당하면 신고를 안 하고 월요일까지 기다릴 수도 있잖아요.
그 일삼삼이는 잠들지 않고
자동, 예.
아,
주말에도
잠들지 않는
잠들지 않습니다.
잠들지 않고 주말에도 작동이 됩니다.
일삼삼이.
근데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급정지는 주말에도 할 수 있어요. 예.
제가 밤에 전화해 볼 거예요.
그, 예, 그렇죠. 보이스피싱 그 피해 신고도 이십사 시간 가동이 되고 있으니까 주말에도 바로 인지하시면 신고를 하시면
음.
지급정지는 반드시.
지급정지가 이제 생명입니다.
지급정지는 언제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전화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빨리 지급정지를 해야 금액이 빠져나가지 않고
네, 네.
음.
그 금액을 그대로 온전히 이제 이렇게 피해를 환급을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아.
그렇죠.
가장 키포인트라고.
쉽게 생각하면 신용카드 분실했을 때 바로 전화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새벽 한 시든 뭐 아침 일곱 시든.
맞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금융감독원 일삼삼이 번 콜센터에 전화하셔가지고.
아, 어떻게요? 금감원 콜센터 일삼삼이요?
네, 네.
자, 검찰에도 콜센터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일삼공일.
네, 일삼공일. 저희도 일삼공일이
네.
아, 최근에 제가 기사를 봤는데 그 검찰에서도
콜센터입니다.
네.
이제 정식 공문 위조 여부에 대해
그렇죠.
맞습니다.
확인해주는 콜센터도 있다 하더라고요.
찐센터라고 합니다.
네.
찐센터. 찐센터 번호는 일단 제가 아래로
찐센터.
네.
안내를 해드리도록
네.
예, 굉장히 유용한 정보네요.
하겠습니다. 네.
어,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지연 인출 제도를 도입을 했거든요.
음.
현금으로 찾았을 때는 저희가 이제 어떻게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현금으로 찾을 때는 창구에서 고액을 찾을 때는 이제 그 혹시 보이스피싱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설문을 작성하도록 저희들이 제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걸 다 마련해 놓은 게 이 의심 포인트를 다 심어 놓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그걸 이제 우회하기 위해서 범죄자들이 이제 코칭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네.
문진제도와 관련해서 꼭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이 사기범하고 전화를 해서 이렇게 연락을 한 다음에 오다 보니까 이 사기범들이 교육을 시켜요.
네. 네.
은행 창구에 가면 문진을 받을 거다.
네.
문진을 받을 거니까 그렇게 이제 허위로 작성을 해라. 솔직하게 답변을 해주셔야 은행에서도 그걸 탐지해서 아, 이분이 지금 보이스피싱 피해 이제 사기를 과정에 있구나.
네.
그래서 이제 차단도 해드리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설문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정직하게 답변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두 가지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계좌 이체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경우 뭔가 찜찜하면 빨리 신고해서 사고 계좌를 정지해라. 그래야 피해금 환급할 수 있는 가능성이 늘어난다.
맞습니다.
두 번째로 현금을 인출해서 피해를 당하는 경우 어, 금감원이나 금융기관에서 마련해온 보이스피싱 예방 문진표에 사실대로 대답하고 어, 궁금한 점 있으면 은행 직원한테 물어봐라.
네.
그죠? 이런 거였어요.
예.
깔끔하게 또 정리를
너무, 너무 정리
그 핵심 너무
아,
너무, 너무 깔끔하게
깔끔하게,
원장님께서 방송 경력이 이렇게 쌓이다
정리하셨어요.
어, 네.
보이시니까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또 해주셨네요.
아, 네. 잘했.
지금 탐내고 있잖아요.
피해를 입으셨다면 계좌 통합관리 서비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음.
예전에는 어카운트 인포, 현재는 뭐 페이인포, 내 명의로 이제 다른 금융회사의 예금 또는 대출이 시행됐는지 조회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가 있거든요.
또 파인.
이제 파인, 네.
예.
Fine.
I'm fine, thank you.
I'm fine.
네, 파인.
I'm fine, thank you. How are you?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서 내 개인정보가 노출됐다고 등록을.
오늘 또 긍정 꿀팁 많이 나갑니다.
또한 이제 최근에 이제 사기범들이 피해자 명의로 핸드폰 개설도 개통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엔세이퍼,
인세이퍼.
엠씨.
예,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 네.
가입 사실 확인이라고 해서 내 명의로 핸드폰 개통이 됐는지 여부를 또 확인 가능하거든요.
오.
음, 출연 소감 살짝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또 저희는 공중파만 주로 많이 이제 인터뷰를 하다가 아, 이게
아.
공중파만 하신다고 저희.
너무 이게 지금 가슴이 설려가지고 저희 밤잠 또 설치고 막 젊은 세대들이 많이 보고 이런데 또 기-, 출연할 수 있는 기회를 또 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출연 소감을 물어봤지만 제가 이제 빠트린 게 하나 있어가지고 검찰, 경찰, 금감원 등을 사칭해서 금전을 요구를 하면 카드사에 직접 문의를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감은 이 행동 요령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아, 이, 이 직업정신, 아.
그러네요, 선생님. 금융감독원에 근무하고 계신 팀장님 그리고 선임님께서도 작은 검찰나우 브이로그지만 이렇게 자리까지 마련해 주셔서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더 감사하죠.
네.
저희가 원래 뭐 홍보를 항상 하고 있지만 우리 또 그 검찰청에서도 또 이렇게 자료를 만드셔가지고 국민하고 소통해 주시고 하는데 또 기회를 주셔가지고 지금 채널이 하나 또 더 늘어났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또 금감원이랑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콜라보로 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유튜브.
예.
그래서
아, 첫 번째라는 단어가 되게 좋네요.
제가 멘트를 좀 생각을 했는데, 보이스피싱 범죄로부터 국민 여러분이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검찰!
금감원
함께 하겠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